안녕하세요. 서대문노인종합복지관 일월 사 주에서 오 주차 주간 소식을 전달해드립니다. 칸타레 시니어 합창단의 신규 단원을 모집합니다. 일월 구일부터 이월 오일까지 오디션 접수를 받으며 본 복지관 회원 어르신은 모두 신청이 가능합니다. 오디션 일시는 이월 십일 월요일 오후 네 시이며 장소는 본 복지관 삼 층 교육실입니다. 신청하실 분께서는 접수기간 내에 자유곡 한 곡을 정하여 악보를 제출하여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이 육구사오 공육공팔으로 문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노인 참여 나눔터 사업 홍당무 프로그램을 안내합니다. 노인 참여 나눔터 사업은 지역 내 어르신이 서로 돕는 공동체를 형성하여 지역사회 참여와 나눔 활동을 실천하는 사업입니다. 대상은 홍제동 거주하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저소득 어르신입니다. 일월부터 오월까지 모집을 실시하며 모집이 완료되면 접수를 마감합니다. 사업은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됩니다. 활동 내용으로는 시니어 에어로빅, 파스텔화 등이 있으며 홍제동에 위치한 하하호호 홍제마을활력소에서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이 육구사오 공육일칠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열 시부터 복지관 일 층 로비에서 이천이십오 함께하는 새해 설명절 행사를 실시합니다. 복지관 이용 회원이면 참여가 가능하고 대형 일직선 윷놀이, 해피테이블 친목대회, 새해 소원 적기 등 활동을 실시합니다. 해피테이블 친목대회의 경우 오후 한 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행운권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행사는 인원 및 선물이 소진될 시에는 조기 마감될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설날 연휴 휴관 안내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설날 연휴에 서대문노인종합복지관도 휴관을 합니다. 기간은 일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입니다. 일월 이십칠일의 경우 임시공휴일로 지정되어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일월 삼십일일 금요일에 복지관이 다시 정상 운영하니 이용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안내드립니다. 일월 삼십일일 금요일에 복지관을 정상 운영하지만 관내 프로그램은 휴강을 합니다. 이십칠일 월요일부터 삼십일일 금요일까지 수업은 운영하지 않으니 참고 바랍니다. 다만 바둑 장기실, 자율탁구, 도서실 등 자율 프로그램의 경우 정상 운영을 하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설 연휴 즐겁고 풍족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